One.
안녕하세요. 벅스라이프의 스테그 비틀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콘텐츠인 벅스라이프를 시작해보겠습니다. 평소에 생각해보지 않았던 재미있는 일이나 상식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저희 곤충 세계 그리고 여러분들 세계에서 제가 직접 찾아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코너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우리 형이네. 소개합니다. 우리 형 그린혼 스테그 비틀. 아, 든든하죠. 지금 벅스야 놀자를 맡고 계신데 부업으로 뭐 잠깐 일기예보도 하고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일기예보를 맡은 스테그 비틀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왔죠? 내일은 해가 뜰 거예요. 그 다음은 해가 구름에 숨었어요. 그 다음에 눈도 와요. 그 다음에 해가 또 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해가 뜨고 눈이 오고 번개치고 몰라. 하여간 그런데요. 일주일에 일기예보였습니다. 형, 아무래도 오늘 하루만 하고 잘릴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이런 날씨들은 어떻게 미리 알 수가 있어요? 너가 생각해도 나 잘릴 것 같냐? 아, 나 최선을 다한 건데. 아, 이거 아르바이트 쉬운 게 아닌데. 아, 일기예보 괜히 했나봐. 아, 하늘 위에 인공위성이라는 게 있어. 사람들이 만든 건데 우리가 잠깐 빌려 쓰는 거야. 그걸로 날씨를 미리 알 수 있단다. 그럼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옛날엔 인공위성 그런 거 없었어. 사람들이 몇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그 중에 곤충으로 날씨를 예측할 수도 있었지. 근데 내 머리에 이거 뭐야? 여러분 들으셨죠? 인공위성이 없던 시절엔 우리 곤충들이 날씨를 예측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자 친구였던 거예요. 이제 그거를 한번 하나씩 알아볼까요? 자, 개미가 있는데 개미가 떼지어 이사를 하면 비가 온다. 개미는 습기 감지 능력이 매우 뛰어나요. 저기압 상태가 되면은 비가 올 것을 예감하고 안전지대로 옮겨가는 습성이 있대요. 개미가 집단으로 대이동하는 것을 보면은 비가 올 것을 예감할 수 있다는 뜻이래요. 에그, 불쌍한 개미들. 아니 왜 그런 데다가 집을 져가지고 나처럼, 응? 우리 집처럼 나무에다가 집을 지면은 비가 웬만큼 와도 끄떡 없잖아. 아, 잠깐만. 그런데 아까 오다 보니까 개미 애들이 많이 움직이던데 내일 비가 많이 온다는 건 와, 확실히 알아맞혔나 본데? 내일 비 많이 온다고 그랬거든요. 어마어마하게 태풍이 분대요, 태풍이. 근데 이 개미 애들이 어디로 이사 갔을까? 아, 궁금하네. 잠깐만요. 따르렁 따르렁. 개미야, 나 스테그 비틀인데, 야, 니네들 어디 가는 거였니? 아까 이사 가는 거 아니었어? 응, 그래. 아, <laughs> 새 집으로 이사 갔어? 아이, 축하해, 축하해. 야, 요번엔 좀 집 좀 제대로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느 집으로 이사 갔어? 뭐? 우리 집? 야, 우리 집에 왜 와? 뭐? 엄마가 뭐? 야, 거기 내 방이야. 야, 니네들 한두 명도 아닌데, 야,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
두 번째는 거미입니다. 거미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미가 집을 지으면 비가 더 이상 안 온다는 것이에요. 비가 그쳐서 먹이를 잡기 위해서 집을 짓는다는 거죠. 아, 진짜 거미의 저 거미줄 정말 짜증나요. 전투할 때 하늘에서 뚝뚝뚝 떨어뜨리고 쭉쭉쭉 쏘는데 정말 싫어요. 진짜 저 거미줄 없었으면 좋겠어요. 개발자님, 우리 게임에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게 하면 안 될까요? 저 거미줄 좀 안 쏘게? 두 번째, 아침 거미집에 물방울이 맺히면 그날 날씨는 맑은 날씨입니다. 고기압권 내에서 야간의 날씨가 좋아서 심한 복사 냉각이 있어서 이슬이 맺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무슨 말이냐, 날씨가 맑으면 구름이 없고 밤사이에 땅에 있는 열들이 공중으로 날아가면서 땅이 싸늘하게 식게 돼요. 그러면서 이 거미줄에 그 물방울이 맺히는 거래요. 오, 개미하고 거미하고 비 오니 안 오니, 그리고 거미줄 좀 가져가가지고 우리 집에다 놔두면은, 야, 이거 완전 인공위성인데 비가 오나 안 오나, 그리고 날씨가 맑으나 안 맑으나 알 수 있잖아. <laughs> 좋은데 이거. 세 번째는 꿀벌이에요. 꿀벌의 활동이 빠르면 계절도 빨리 바뀐다는 것입니다. 꿀벌은 온도에 민감하여 그 활동이 온도에 크게 좌우돼요. 14도 이상일 때만 야외에서 활동하거든요. 추운 날은 활동 안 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꿀벌의 활동 시기가 이르고 늦으면 곧 계절이 바뀌는 게 이르고 늦음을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많이 활동을 해요. 여기저기 다니고 그러면은 날씨가 따뜻하고 이 늦게까지 이 계속 따뜻하다는 얘기고, 갑자기 이제 이 친구들이 안 보여요. 갑자기 움직이지도 않고 뭐 어디 가도 꿀벌이 안 보여. 그거는 지금 날씨가 이제 추워지고 있고 겨울이 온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는 이 친구들이 보이고 안 보이고에 따라서 이 계절이 바뀌는 걸 갖다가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번째는 잠자리입니다. 잠자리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전에 잠깐, 이 친구하고 저하고는 아주 사이가 좋아요. 같은 편은 아니지만은 예를 들어가지고 레드벅스, 나는 블루벅스. 근데 절대로 안 싸워. 이 친구는 하늘에 그냥 지나가고 나는 땅으로 그냥 지나가고, 위를 보면서 아래를 보면서 안녕하고 인사하면서 지나가요. 아, 나는 이 친구 너무 좋아. 너도 나 좋지? <laughs> 자, 첫 번째, 잠자리가 낮게 날면 비가 온다는 거예요. 날벌레들은 기압 변화에 민감함으로 고추잠자리가 낮게 난다는 것은 저기압이 접근을 하였다는 것이므로 비가 오게 된다는 뜻이에요. 야, 너도 거미랑 똑같니? 아니구나. 거미가 아니고 개미구나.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야, 엄마, 나는 뭐 어떻게 아는 거 없어? 뭐 눈이 온다, 비가 온다, 번개가 친다. 나는 뭐 좀 없어요? 아니, 이 친구들은 뭐 전부 다 알아. 무슨 점쟁이야.
두 번째, 잠자리가 집으로 날아들면 비태풍권에서 남풍이 불어 무더워질 때 잠자리가 떼지어 날아다니는 일이 많으므로 폭풍우가 닥친다고 생각할 수가 있대요. 잠자리가 만약에 집에 들어오거나 뭐 하여튼간 숨거나 그러면요. 그리고 떼를 지어서 친구들이 여러 명이서 다닌다고 그러면은 태풍이 잠깐만, 지금 태풍 올라오고 있잖아. 태풍. 잠자리 너 태풍까지 알 수 있는 거였어? 야, 비가 오고. 혹시 근데 그러면 눈이 오는 거를 알 수 있는 친구는 없나? 아, 눈이 오면 우리 곤충들은 다 숨어가지고 자요? 집에 있어 그냥 꼼짝 말고 있어야 돼요? 아, 눈까지 건 좀 심했나? 하여간 우리 곤충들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제 인공위성이 없던 옛날 시절에는 어떻게 날씨를 알았는지 좀 이해 가셨죠? 물론 별도 보고 하늘도 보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겠지만 우리 곤충을 보고도 날씨가 어떨지 예상하고 예측할 수 있었대요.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우리 곤충 여러분들하고 정말 친한 사이예요. 그러니까는 앞으로 우리 벅스크래프트의 벅스 히어로즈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도 저랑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